마태반제이야, 안녕. 오늘 시편 백이십 편과 백이십일 편의 말씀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구해야 한다는 내용이에요. 시편을 쓴 시인은 자신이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께 소리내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말이에요. 시인은 하나님께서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항상 곁에서 자신의 기도를 모두 다 듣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이에요. 우리도 슬프고 아프고 힘들고 괴로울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해요. 이어서 시인은 말해요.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 항상 함께 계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세요. 이어서 시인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뿐만이 아니라 나가는 것과 들어오는 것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는데, 이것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셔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이에요. 오늘 하루 나의 곁에 계신 하나님과 기도로 대화하고 지키고 도와주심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